안녕하세요, 오반장입니다. 오늘은 유리창 시트 붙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먼저 재료 구입을 위해서 사무실에서 가까운 다이소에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 필요한 재료는 요 주방세제 한 통과 우리 햇님이 개껌, 그리고 접착 시트를 찾으려고 했으나 보시는 것처럼 다이소에는 무접착 시트가 대부분이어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요 불투명 무접착 시트 한 롤을 구입을 한 뒤 다시 사무실로.
야, 이거 먹으라고. 자, 뜯어봐. <laughs> 카메라는 아니고, 이씨. 이거, 야, 이거 먹어.
간만에 다이소를 간 김에 사왔는데 반응이 시원찮다. 아무튼 집에 굴러다니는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 그거 깨끗이 씻은 다음에 새로 물 받으시고 거기에 적당량의 주방 세제를 넣어주면 유리창 시트 부착을 위한 재료 준비는 다 된 상태입니다. 우선 시트를 붙이기 전에 유리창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데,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찐득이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집에 있는 카터칼과 분무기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제거를 한 뒤 시트 부착을 하셔야지, 그냥 막 붙여버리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욕은 욕대로 얻어먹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물질 다 제거하시고 작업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놓고 욕 얻어먹으면 기분 나쁘잖아. 어? 그리고 접착 시트와 무접착 시트의 차이는 요 퐁퐁물을 뿌리고 작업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데, 내가 유리창 시트 작업이 처음이다 아니면 자신이 없다 싶으면 그냥 퐁퐁물 뿌리고 진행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왜 그런가는 해보면 암. 유리창이 깨끗해졌으면 시트가 붙여질 유리창 사이즈에 맞게 시트지를 재단을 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붙여놓고 자를 생각 말고 재단을 한 뒤 붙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붙여놓고 자를라다 삑사리 나서 이게 뭐냐고 마누라한테 욕 얻어먹지 말고 재단을 한 뒤 작업을 진행하시는 게 건강한 부부생활을 위해 좋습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멘트 아닌 거 아시죠? 여보, 사랑해.
붙이는 순서는 먼저 유리창에 퐁퐁물을 뿌려주고 시트지의 앞면이 유리창 쪽으로 향하게 붙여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시트지의 뒤쪽에 얇은 비닐이나 종이를 천천히 제거를 해주시고 다시 퐁퐁물을 많이 뿌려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실리콘 라인과 시트지의 간격을 대략 2, 3mm 정도 띄워주면서 퐁퐁물의 미끄러운 성질을 이용해서 시트지를 좌우, 위, 아래로 움직이면서 유리창과 시트지가 보기 좋게끔 각을 맞춰주시고 헤라를 사용해서 안에서 바깥으로 물기를 제거를 해주시면 작업은 끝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헤라질은 안에서 바깥으로 물을 빼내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헤라질은 영상에서처럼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주시고 혹시라도 바깥에서 안으로 했다 싶으면 그냥 욕 쳐 얻어먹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아무튼 마무리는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작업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럴 땐 어문짓 하지 마시고 그냥 불티나 라이터를 사용해서 조진 다음에, 근데 요 조질 때도 저렇게 그을음 안 나게 잘 조지신 다음에 손으로 쫙쫙 눌러주시면 잘 붙습니다. 그리고 접착력이 있는 실사 시트들도 작업 방식은 동일한데 퐁퐁물 뿌려주고 시트 앞면이 유리창 쪽으로 가게 붙여준 뒤 비닐 벗겨주고 다시 퐁퐁물 많이 구석구석 꼼꼼히 뿌려주고 뒤집어서 각 맞춰준 다음에 헤라질은 안에서 밖으로, 뭐라고? 안에서 밖으로 해주고 마무리는 깔끔하게. 그리고 잘 안 붙은 부분은 뭘로 조지라고요? 라이터로 조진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깔끔하게 잘 붙습니다.
일반 상가 유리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디자인이 된 접착 시트와 다이소 무접착 시트 붙이는 방법이었고, 그 밖에도 요런 색깔이 들어간 조명용 시트라든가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유리창 전용 필름 시트나 요런 그라데이션 시트들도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다 같은 방법으로 시공되니까 참고들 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간판티비 오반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간판 의뢰는 네이버 간판티비 카페에서 해주시고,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봐요.